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자신과 나락이 이 사단에 지금 빠지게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이름마저 조롱을 당하게 만든 이 마당에 나를 생각해 달라고요? 다시금 힘을 더해 달라고요? 나를 써달라고요? 무슨 낯짝으로 그렇게 구하느냐? 저는 그렇게 느껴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의 마지막 간구를 어떻게 하셨어요? 들으실 뿐 아니라 응답하여 주시더라. 물어봅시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역사하시는 걸까요? 대답은 그러한 기도, 그러한 간구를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분이시다. 할렐루야! 도저히 희망의 가능성이 없는 가장 절망적인 밑바닥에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회복하시기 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고 구하는 기도. 그죠? 여러분, 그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실수가 없는 강인한 믿음이 아니고 실수 가운데에도 하나님께 나올 수 있는 믿음. 할렐루야! 두 번째, 하나님은 왜 실패한 종, 실족한 종의 마지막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셨던 것일까요? 자신의 과거를 회개하는 참회의 기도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들으셨던 거예요. 그의 진심을 들으시고 하나님은 회복하시며 다시금 능력으로 사용해 주셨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진실된 마음의 기도를 원하세요. 내 내면 깊은 곳의 것을 주님 앞에 가지고 나오는 그 진실된 마음 말이죠. 그의 두 눈이 뽑혀서 앞을 볼 수 없었어요. 그러나 그의 빠진 두 눈에는 후회와 참회의 눈물이 계속 멈추지 않고 흐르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진실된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일대일의 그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신다고요. 그것은 참회하는 마음이에요. 하나님, 내가 어디서부터 떠밀렸는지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 언제 내 머리가 잘리기 시작했는지, 언제 내, 내게 주셨던 힘과 은사와 능력이 점점 메말라가기 시작했는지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회복하고 싶어요. 하나님, 제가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 받아주신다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지요. 제가 오늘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래서 주님께서 가까이 안아주시고 임재를 품어주시면은요, 모든 각박했던 것들이 눈 녹듯이 녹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진정한 샬롬이 오기 시작하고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평화가 나를 다스리고 지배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고요? 이거예요. 이 임재예요. 임재 회복이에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일. 믿음과 이. 회개.